구찌 왔어? 다 먹었어? 엄마 이거 먹을게. 맛있네. 구찌야. 그 이뻐라 우리 구찌. 아 이뻐. 설거지 정리를 해야겠다. 아, 식세기 정리를 하고. 괜찮아. 뭐가 무서워, 그치? 무서워서 도망갔어? 뭐 무서워? <laughs> 엄마 자는데 기다렸어. 엄마 기다렸어, 그치? 아유 이뻐라. 엄마 기다렸구나. 구찌 어디가? 일로와. 엄마한테 와. 구찌 어디 갔어? 일로와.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아이뻐. 엄마가 아이고 감기가 걸려서 몸이 너무 안 좋아. 으구구구 우리 구찌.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아이 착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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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구찌 맘마 아빠가 많이 주고 갔어? 응? 구찌야. 아이고. 예, 살짝 힘드냐.
옳지, 옳지. 그치, 맛있게 먹어? 아이, 맛있어? 아이고. 알았어.
시에 근거한 판단이었습니다. 계약 당시 판매사가 투자할 수 없는 대상에 투자하는 상품을 권유했거나 이미 상당 부분 부실화된 걸 소개해 투자자의 판단을 방해했다고 인정한 겁니다.
아, 맛없다.
반면 DLF와 리커버리 펀드, 헬스케어 펀드 등 나머지는 모두 손실액에 대한 일부 배상에 그쳤습니다. 설명 의무 위반에 대한 배상 비율은 대법원 판례에 따라 30%를 기본으로 하되 판매사의 내부 통제 책임 등의 20%를 반영해 50%를 기본 보상 비율로 산정했습니다.
구찌야, 일로 와. 엄마 이거 또 줄까? 아이, 좋았어. 기다려봐.
투자자별로 배상 비율이 달랐는데 투자자가 고령자이거나 부실한 투자 경험이 있다면 더 낮았습니다.
이렇게 닦아줄게. 좋아, 좋아.
BLS 상품에 대한 금감원 분쟁 조정 결과 투자 경험이 없는 79살 치매 환자가 손실액의 80%까지 보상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홍콩 ELS 사태 역시 계약 시점인 2021년 당시 해당 상품 가입을 착오로 인한 계약 취소로 볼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불완전 판매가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원금 전체가 아닌 예를 들어 원금의 50% 또는 원금의 60%.
그치? 왜 또 이렇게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아, 기분 좋아졌어. 왜 기분이 이렇게 좋아졌어?
시장에서 하락하지만 기저까지 시달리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지난 2017년 홍콩 H지수 폭락 당시 만기를 코앞에 두고 지수가 반등하면서 투자자 대부분이 투자 수익을 보며 만기를
알았어. 이뻐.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이, 기분 좋아. 구찌 기분 좋아.
만기에 상품입니다.
<laughs>
이스라엘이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의 하마스 시설을 공격해서 전체 서열 3위이자 정치국 2인자가 사망했습니다. 현지 시각 2일 저녁 이스라엘 무인기가 베이루트 남쪽에 있는 하마스 시설을 공격해 6명이 사망했습니다.
되는지 이 느낌을 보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 위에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 여기 H도 됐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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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야.
현대 3K 현대 H도 되고요. 이것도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아마도 지하철 느낌도 좀 있어서 <laughs> 그 느낌도 있어서 저는 이 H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H를 이렇게 보시면 머리카락 때문에 조금 가려지네요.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머리카락을 훅 지우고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저는 H로 들어가 있는 거 글자 하나하나에다가 다이아 커팅으로 해서 반짝반짝 거릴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전체 머리 뒤쪽에 있는 중심까지 해서 길이 연장까지 가능할 수 있게 쇄골 훨씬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짧게도 되고 또 길게도 될 수 있게끔 만들어졌어요.
왜 짖어?
그리고 저는 정말 또 신기한 게 이게 모두 다
구찌야.
하네스 안 풀라 그래. 이거 풀어? 아이 착하지? 구찌야, 이거 왜 안 풀라 그래? 싫어? 졸려워? 잘 거야? 이거 하지 마, 이거? 구찌 이거 하지 마? 말해봐. 하지 마? 안 불편해? 왜 하네스 풀기 싫어해, 구찌야? 어? 하지마, 하지마. 구찌 하지마. 구찌 속상해. 구찌 속상해? 많이 젖었네. 엄마가 구찌 적시했지. 어, 속상해. 구찌 코 자. 괜찮아, 구찌 자도. 구찌 코 자. 구찌야, 코 자. 구찌 코 자. 많이 젖었어. 엄마가 손 닦아줄게. 어, 미안해. 응. 구찌 이거 하지 마. 구찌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그냥 놔둬. 어? 구찌야, 이거 그냥 놔둘까? 또 엄마 물 거야? 건드리지 마세요, 구찌. 그랬어? 알았어. 구찌 자. 이거 하지 마. 구찌 이거 하지 마. 이거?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이거 물 거야, 엄마 이거 건드리면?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가만히 있네. 아이 착해. 아이 잘했어. 까까 어딨지? 아이 잘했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깎아줄게, 구찌. 앉아. 구찌 앉아. 구찌 앉아. 깎아줄게. 어, 옳지. 응, 잘했어. 일로 와. 또.
응, 잘했어, 잘했어. 구찌가 잘하니까 엄마가 주는 거야. 이것도 할까? 이거? 일로 와. 이것도 할까? 이것도 할까, 구찌? 이거. 구찌 이거 할까? 이거? 이건 하지 마. 이거. 이거 할까 하지 말까? 이거 하지 마. 무서워? 저건 했잖아, 찍찍이는. 와, 다 했다. 와, 구찌 잘했어. 아주 잘했어. 오케이야. 엄마가 풀었네. 엄마 이거 줄까? 알았어. 엄마 이거 줄게. 잠깐만 있어봐. 구찌 엄마 봐봐. 응? 아이, 잘했어. 우리 구찌 잘했어? 옳지. 저도 이제 올려놓고. 구찌 이제 코 자자. 구찌 추워. 구찌 추워. 아, 가자. 와, 오늘 엄마 하네스 풀었다. 성공이다. 아니. 어우, 아이 착해. 이것도 안 먹고 그치 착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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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살기 진짜 아니다. 구찌야 잘했어. 아이 착해. 일로 와. 뭐 달라고 잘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어디 보자, 구찌. 일로 와. <laughs> 왜? 왜? 구찌. 이거는 저쪽에다 갖다 널어야겠다. 아휴, 참. 추워. 날씨도 겁나 춥고. <coughs> 엄마는 감기가 안 나. 오늘 청소할 것도 많고, 그치? 가자.
이 엉덩이 실룩실룩. 우리 구찌 엉덩이 실룩실룩 했어. 일로와. 구찌 어디서 잘 거야? 일로와. 엄마가 이거 해줄게. 추우니까. 우와, 먼지 봐라, 먼지. 아유, 진짜. 일로와. 구찌 여기서 잘 거야? 구찌 여기서 잘 거예요? 구찌 여기서 주무세요. 여기서 자. 구찌 거기서 자. 아휴, 엄마는 청소해야겠다. 청소하고. 할 일이 너무 많아. 아, 엄마 청소하는 거. 구찌 졸렸지? 옳지, 옳지. 아유, 구찌, 구찌, 구찌 잘 자. 구찌 잘 자. 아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